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8년 8월 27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초음파, 저희 병원 초음파 정리를 선생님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제가 어제 일요일 그리고 그저께 토요일은 서울 비스타 호텔, 워커힐 호텔 옆에 비스타 호텔이 있죠. 워커힐 호텔 안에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대웅 초음파 아카데미가 있었습니다. 토요일 이틀간 대웅 초음파 아카데미 있었고, 거기에 내용 강의는 우리가 단체 카톡방을 통해서 또 올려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선생님들한테 소개해드릴 정리는 37세 여자분의 좌측 악하부 림프절 종대 그리고 양측 갑상선 선종양 결절에 관해서 정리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예, 강의에 앞서 제가 하는 용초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2016년 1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25기까지가 마쳤고, 오는 8월 28일 화요일부터 제26기 용초사가 진행이 됩니다. 26기를 위해서 26기는 좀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7기 용초사 회원을 모집합니다. 2017기는 2018년 9월 15일부터 10월 3일까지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8명 정원으로 2주간 8차례 워크샵입니다. 지금 8명 중에 5분이 등록을 하셨습니다. 3자리가 남았습니다. 지금 빨리 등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용초사에 관해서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이 용초사는 어떤 분이 오시느냐, 저처럼 초보도 가실 수 있느냐 이런데, 초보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오시는 선생님들이 반 정도는 개원이고 반 정도는 이 봉직의 또 전임의 선생님입니다. 또 두 번째 많은 질문은 2주간 8차례 워크샵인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기 또 28기, 29기에 오시면 됩니다. 며칠 전에 저희 용초사 28, 7기에 등록하신 부산 봉직의 선생님이 있습니다. 28기에 등록하시니까 부산에서 오시면 이 좀 어렵지 않겠냐 했더니 선생님은 토일, 토일, 수요일 10월 3일은 봉직의 쌤이니까 쉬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8번 중에 5번은 참석할 수 있다. 그리고 참석 모자 3번은 또 시간을 내 가지고 28기, 29기 또 30기에 한 번씩 오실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인 생각을 가진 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용초사 여기에 유튜브 강의를 제가 꾸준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요번부터는 조금 이 유튜브 강의 스타일을 한번 바꿔볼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이렇게 제 정리를 그냥 보여주시면서 그냥 일방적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한번 선생님들한테 왜 그런가, 왜, why죠. 이 기법을 한번 사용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재밌게 강의법을 한번 바꿔보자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환자는 37세 여자분, 1개월 전에 촉진된 통증이 없는 좌측 악하부 종괴가 촉진했습니다. Submandibular area, 그런 area에 무슨 mass가 만져졌습니다. 경부 초음파를 해보니까 좌측 악하부의 경계가 명료한 타원형의 저에코에 종대된 림프절이 보이고 있고 칼라 도플라상에서 림프절 문부의 혈류 신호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benign lymph node hyperplasia를 생각합니다. 우측 갑상선에 낭종이 보이고 낭성 병변이 보이고 그 다음에 좌측 갑상선은 콜로이드 낭종 그리고 낭성 변성을 동반한 등에코 결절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번에 일방적으로 강의하는 것이 아니고 질문을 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질문에 대답하는 형태로 그렇게 한번 새롭게 강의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선생님이 얼마나 좋아하실지 <laughs> 한번 모르겠습니다만 새롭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초음파 영상입니다. 자, 여기가 목이죠. 좌측의 submandibular area입니다. 요 저에코 병변이 있고 요 고에코이죠. 요거는 submandibular gland 악하선이고 요거는 이제 저에코죠. 요거는 아마 lymph node로 생각이 됩니다. 자, lymph node란 증거는 요렇게 경계가 좋고 안에 요렇게 고에코가 있는데 여기 이제 고에코 안으로 혈류 신호가 보이고 혈류 신호의 요 부분에 pulse Doppler를 떼어 보니까 요렇게 보이는 것은 정맥파, 정맥 혈류 신호가 보입니다. 그래서 아하, 요거는 이제 lymph node central echogenic line이구나. 그렇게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질문이 오죠. 네. 자, 여기에 보면 질문 중에서 하나가 자, 그러면 이거 lymph node라 하는 것을 어떻게 입증을 할 수가 있느냐? 제일 중요한 거는 lymph node는 lymph node question이죠. Question의 1번이죠. Question and answer입니다. Answer. 첫 번째는 submandibular lymph node였죠. Lymph node죠. Submandibular lymph node고 lymph node의 hilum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고 hilum이 보이고 hilum의 혈류신호가 예, 보입니다. 여기에 central echogenic line이죠. 라인이고 림프절 문부죠. 자, 예, lymph node. 이렇게 submandibular lymph node는 일반적으로 저에코로 보입니다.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central echogenic line은 이 고에코로 보이는 것은 여기로 이제 문부로 혈류가 이렇게 들어가고 나갑니다. 그러면 lymphatic drainage는 lymphatic의 drainage는 periphery에서 림프액은 들어가고 림프액이 들어가고 이 부분은 림프액이 배출되고 또 혈관 통로가 되죠. 그렇죠. 요렇게 이제 림프액은 periphery에 들어가 가지고 요로 거쳐 가지고 요로 림프액이 배출되고 동맥이 들어가고 정맥이 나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Sub만 보통 우리가 경부에서 림프절은 1cm를 보통 기준으로 잡죠. 1cm, 장경이 정상의 1cm인데 submandibular lymph node는 lymph node 좀 큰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직경이 1.78cm로 계측이 되죠. 근데 경부 림프 중에서 submandibular lymph node는 1.2cm 이상의 lymph node가 커졌다 본다. 어떤 책은 1.5cm까지 잡는 수도 있습니다. 경부 림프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바로 여기에 그 인두, 후두에 가깝죠. 인두에 가깝죠. 목주에. 목 안에는 편도선도 있고 구강 점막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염증이 굉장히 잘 생기는 데입니다. 편도선염이나 구강염이라. 그러니까 제일 먼저 가는 게 submandibular lymph node.
그러니까 submandibular lymph node에 염증이 많이 생긴다. 그래서 lymph node가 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submandibular lymph node의 특징이죠. 다음에 특징은 thyroid 갑상선을 보겠습니다. 이 갑상선인데 갑상선 isthmus right side left side gland죠. 예. 여기에 보면 right side인데 경계가 아주 명료한 0.6, 0.3, 0.7cm 낭성 병변이 보입니다. 갑상선의 낭종 병변에서 볼 때는 꼭 생각해야 될 것은 갑상선은 true cyst가 없습니다. True cyst는 epithelium lining 되는 거죠. Epithelium lining 된 cyst가 아닙니다. 갑상선은 true cyst가 없고 전부 다 99.999%가 갑상선의 결절이 cystic degeneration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요 cyst 보고 요 주위에 여기 아마 약간의 그 뭡니까, isoecho한 결절입니다. 거의 다 이게 cystic degeneration이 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좌측 갑상선 보십시오. 요렇게 cyst인데 주위에 echogenic한 material이 보이죠. 여기 이제 낭성 변성을 일으킵니다. 보십시오. 여기 전부 다 원래 결절이 이만했는데 안에 이제 cystic degeneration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colloid cyst죠. Colloid cyst, colloid cyst입니다. 요것도 cystic degeneration 일으킵니다. 여기 이제 colloid cyst죠. 두 번째 선생님들한테 이야기 드릴 것은 colloid cyst. 예, colloid cyst죠. 그러면 우리가 colloid cyst는 결절 내에 이제 cyst 안에 colloid가 응축이 되는 겁니다. Colloid가 응축, colloid crystal이죠. Colloid crystal. 예, colloid crystal하고 감별해야 될 것은 우리가 자, micro calcification이죠. Micro calcification. Micro calcification은 낭종 내에 보이지 않죠. 낭종 내에 보이는 고에코는 colloid 결정입니다. Micro calcification은 결절 내에 점상 고에코로 나오죠. 결절 내에 점상 고에코. 결절, 고형 결절이죠.
경부 림프절은 1.2, 1.5cm까지 정상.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colloid cyst입니다. 이렇게 comet tail echo가 보이죠. 자세히 보면 comet tail echo가, comet 태성꼬리 같은 에코가 보입니다. 그래서 본 증례는 그 좌측 submandibular gland submandibular area의 lymph node가 benign으로 커졌고, 그 다음에 갑상선은 우측에 이 completely cyst, 거의 뭐 cystic change, 그 다음에 좌측에는 다양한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benign 결절, 이런 거는 colloid cyst, 다 benign 결절이 되겠습니다. 이런 결절은 benign 결절, low suspicion nodule이 되는 거죠. Low suspicion nodule이 됩니다. Low. 예, 그러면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DVD 한번 선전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scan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Right liver는 이렇게 AP diameter가 굉장히 길지요. 길어서 이 anterior과 posterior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anterior 중에서 위쪽은 anterior superior 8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 되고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landmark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GV가 landmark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landmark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right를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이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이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GV가 여기 있죠. 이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GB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지고 이 부분이 anterior이고 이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강좌입니다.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분에게는 선물로 드리고 요것만 단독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연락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를 한번 다시 summarize 하겠습니다. 첫째, submandibular gland lymph node가 종대되는 증례죠. Submandibular lymph node는 우리가 이 바로 목 밑에 있고 목 안에는 편도선이나 구강 염증이 많기 때문에 정상에도 좀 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경부 림파절은 1cm까지가 정상이지만 이 submandibular area lymph node는 1.2 내지 1.5cm까지 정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 본증례 1.7cm니까 submandibular lymph node 커져 있습니다. Lymph node는 요런 central echogenic line이 보이죠. 요거는 이제 림프액이 바깥쪽에서 들어와서 림프액이 바깥으로 나가는 통로가 되고, 요로는 또 혈관이 들어갔다 나왔다, 동정맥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fat tissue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고에코로 나옵니다. 다음에는 요 증례에서 좌측에 colloid cyst 있죠. Colloid cyst인데 colloid crystal이 고에코로인데 자세히 보면 comet tail echo가 보입니다. 요거는 낭종 물 안에 있죠. Microcalcification은 solid nodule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형 결절이 있고 요거는 점상 고에코입니다. Probe 각도를 변화시켜도 여러 comet tail echo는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submandibular lymph node에 대해서 또 그 다음에는 colloid cyst와 microcalcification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공병호 박사 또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공병호 박사 글에 그들이 쓴 글, 그들은 일본 사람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쓴 글에 대해서 공 박사의 의견입니다. 깊이 파고드는 성향이 강하고 분수를 아는 사람이 자기 분수랑 강한 경향을 갖출 수 있다.
근래 일본인들의 자전적 에세이를 읽으면서 갖게 되는 특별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픽 디자이너, 북 디자이너, 건축가 등 같이 저마다의 분야에서 앞서가는 사람들이 자신의 직업 세계에서 느끼고 깨우치고 체험한 것을 정리하는 잔잔한 글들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들이 어떠하다는 이야기는 항상 조심해야 하는 결론이지만 자신의 분야를 힘차게 개척해온 일본 사람들의 인생 객체를 읽으면서 항상 떠오르는 가설은 네 가지입니다. 우리와 다소간 거리가 있는 특성입니다. 첫째, 자신의 분수에 충실한 사람이다. 두 번째, 자신이 선택할 분야를 깊이 깊이 파고 들어가는 성향이 갖고 있다. 세 번째, 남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 가능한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분야에 대해 나름대로의 확고한 주관이 있다. 남을 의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번째, 작은 것에 적극적으로 기쁜 마음을 체험한 것이 몸에 배어 있다. 네 마디로 정리하면 분수, 몰입, 주관, 행복입니다. 어떠한 세월이 어떠더라도 어떠한 환경에 펼쳐지더라도 인간이 뭔가를 해야 한다면 네 가지는 매우 중요한 덕목이자 학습일 겁니다. 저도 어떻게 생각하면 한국인이지만 일본 사람의 성격을 조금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이 사람만큼 되지 않지만 나 자신은 분수에 충실하다. 저는 이래 대구에서 쭉 하고 경북의대를 나오고 또 경북의대 수련하고 개업을 했습니다. 개업으로서도 충실하고 내 자신이 에 대한 처지에 그렇게 불만이나 아쉬움은 가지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에 좀 더 좋은 대학, 서울대학이나 이런 데 나오고 그랬으면 좀 더 나을 수 있지만 그거는 그 내에 주어진 여건에서 그렇게 될 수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선택한 부분에 깊이 파고들어간다. 몰입이죠. 그것은 내가 진정으로 선택한 건 내과 중에서 초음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초음파 분야에 몰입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인데 주관이죠. 남을 그렇게 저는 비교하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이랬고 남이 성공하거나 물론 좀 부러운 점은 있죠. 그렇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의 길이 있고 나는 나의 길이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듭니다. 그리고 작은 것에서 적극 기뻐한다. 행복이죠.
저는 이렇게 초음파 강의하고 또 이렇게 유튜브를 찍을 때 가장 행복을 느낍니다. 내가 남을 가르칠 때 행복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저도 일본 사람의 약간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